양말목으로 지구 냄비 받침대를 만들어 볼게요. 재료는 타공판 하나, 그리고 양말목 20개, 그리고 아크릴 마카나 색연필, 사인펜 뭐든지 다 괜찮아요. 먼저 요 타공판 위에 지구 모양으로 그림을 그려줄 거예요. 지구 모양으로 그림을 이렇게 그려주고 채색을 해줍니다. 여기 옆에도 꼼꼼히 칠해줘야지 나중에 혹시나 이렇게 색깔이 양말목이 비쳐도 예쁘게 보여요. 그래서 옆에도 저는 먼저 펜으로 이렇게 했지만 아이들 같은 경우는 연필로 먼저 밑그림을 그린 후에 하셔도 됩니다. 이렇게 해서 마르면 한 번 더 칠하면 더 진하게 표현도 가능해요.
이렇게 저는 그려주고 캐릭터 모양으로 지구가 예쁘게 이렇게 그리고 볼터치로 흰색을 줘줄게요. 구름처럼 한 번 더 마르고 난 다음에 칠하면 더 진하게 할 수 있어요. 이렇게 채색을 하고 난 다음에 이제 양말목으로 만드는 걸 진행을 할 거예요. 양말목을 이렇게 풀어주시고요. 21개입니다. 지금 단색으로 저는 지금 시작을 할 거고요. 색상은 여러 개 섞여 있어도 예쁘고 이렇게 여러 개 섞여 있는 것도 예쁘죠. 이렇게 여러 개 섞여 있는 것도 예쁘고 이렇게 이제 지구의 색상처럼 이렇게 해놓은 것도 예뻐요. 이렇게 먼저 처음에 시작할 때는 지금 이렇게 옆에 마무리 부분이 요 리본 부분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시작과 마무리 부분이 리본 부분인데 이렇게 옆으로 오게끔 해도 되고요. 얘는 위에 이렇게 머리 위에. 그래서 내가 어디에 리본을 할 거냐에 따라서 시작점이 달라져요. 이번에는 여기 목 밑에 시작점을 해볼게요. 이렇게 중심에 처음에 이렇게 하나를 넣고요. 우리는 이제 공구를 오른손 엄지손가락, 엄지손가락, 그리고 검지손가락을 이용해서 이 집게를 이용을 해서 만들 거예요. 내가 왼손잡이는 반대로 하시면 되죠. 네, 오른손 기준으로 할게요. 오른손 검지를 이렇게 넣을 거예요. 왼손은 여기를 잡고 있으면 되겠죠. 이렇게 해서 한 바퀴 뺑 돌릴 거예요. 그래서 처음에 이렇게, 처음에만 이렇게 할 거예요. 다시 한번 검지 손가락을 이용을 해서 넣고 한 바퀴 뺑 돌려서 이렇게 할 거예요. 그러고 나서 이렇게 잠깐 잡고 있을 거예요. 이렇게 잠깐 잡고 있고요. 왼손으로 옆에 구멍에다가 우리 손가락이 가르치는 그 옆에 구멍에다가 새로운 걸 하나 넣어주고 반을 접을 거예요. 반을 접은 다음에 이제 요 검지 손가락 있는 데다가 엄지를 넣어서 집게를 만들어줘요. 이 집게를 이용해서 여기를 이렇게 딱 잡아서 이렇게 빼고 검지 손가락은 그대로 넣을 거예요. 잘 모르겠으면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 이제 진행되는 방향의 새로운 구멍에다가 새로운 걸 하나 다시 넣고 여기 검지손가락이 걸려있는 부분에다가 엄지손가락을 같이 넣어서 집게를 만들어준 다음에 얘를 집어서 이렇게 뺄 거예요. 그리고 검지손가락 걸고 이렇게 해서 접고 엄지 검지 넣고 잡아서 빼고 검지는 그대로 걸어놓고, 처음에 익숙하지 않지만 두 번, 세 번 해보면 익숙해지니까 천천히 하면 됩니다. 잡고 엄지손가락 넣고 잡고 빼고 이렇게 전체적으로 한 바퀴 뺑 돌아올 거예요.
이렇게 하고 나면 이제 마지막 하나 남는 걸로 우리 처음 했던 여기 이렇게 넣어주고, 그 다음에 손가락 걸려 있는데도 이렇게 통과하고 그냥 한번 묶고 꽉 당기고 또 한번 묶어주세요. 그럼 멋진 나비 넥타이를 한 지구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완성이 되었습니다. 지금 앞면만 색칠해도 되지만 이렇게 뒷면도 색칠해주면 더 예쁘게 할 수 있습니다. 즐거운 만들기 하세요.